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자, 사사기 2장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될 텐데요. 어제 그제 우리가 사사기서를 7월에 이렇게 3일 동안 묵상을 하고 오늘 4일째인데, 사사기 1장을 통해서 특별히 가나안 정복전쟁 과정 가운데 남쪽 지역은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북쪽 지역은 요셉 가문을 중심으로, 즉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를 중심으로 그렇게 이 잔전쟁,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 미처 자그마한 전쟁까지 그 각 지역의 어떤 작은 성읍이라든지 산재 깊숙한 곳까지 차마 정복 전쟁을 다 끝마치지 못했을 때에 유다 지파와 요셉 가문을 중심으로 1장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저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결국 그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지 못하고 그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였고, 쫓아내지 못하니까 가나안 칠족속들이 아재 마음의 결심을 하고 꽈리를 트고 뿌리를 내려서 아예 그냥 이스라엘 백성과 가나안 족속들이 그냥 완전히 혼합되고 섞여서 가나안 땅에서 살게 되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힘이 있을 때에도 분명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니 쫓아내지 못한 것이 쫓아내지 않은 것이다라고까지 그렇게 이렇게 우리 인생의 죄를 처음에 분명하게 선을 긋지 못하고 쫓아내지 못하면 어느새 죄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왕노릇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2장 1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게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라, 그들의 제단들을 헐지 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여러분, 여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라고 하신 말씀이 마치 오늘 저와 우리에게 하신 말씀 같지 않습니까? 내가 온리교회에 이런 은혜를 주었고, 내가 너에게 너의 가정에 이런 은혜를 주었고, 내가 너의 인생과 생업과 학교와 직장 가운데 내가 너에게 이런 은혜를 주었는데 너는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이 말씀 어찌하여 그리하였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서 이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오셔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길갈은 여호수아가 정복전쟁을 구체적으로 시작할 때에 보통 이집트를 나올 때에 홍해, 모세를 통해서 홍해가 갈라지잖아요. 그걸 나중에 사도 바울이 홍해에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통해서 이제 그 죄 씻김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신부가 되고, 40년을 통해서 광야 학교에서 믿는 자로서 어떻게 행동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시고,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리고성 가나안 땅으로 입주하게 하실 때에 한 번 더 세례를 받아요. 그게 요단강이 갈라지는 사건 아닙니까? 그때 요단강이 갈라지는 사건을 통해서 그 요단강이 갈라지는 그 요단강 한복판에다가 12지파를 상징하는 돌 12개를 기념비로 세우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것을 고백을 하고, 그러고 나와서 진을 친 곳이 길갈 아닙니까? 그 길갈에서 세 가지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첫 번째는 가나안성 들어가기 전에, 즉 여리고성 전투 임하기 전에 다시 한번 유월절을 지키게 되죠. 이 유월, Passover, 이 하나님의 죽음의 천사 심판이 우리를 넘어갔다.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예수의 보혈의 피를 발랐을 때에 하나님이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을 그들의 의로 여기시고 그들을 의롭게 여기셔서 그의 죄값을 그들에게 담당하게 하지 않으시고 어린 양 되시는 예수께 담당하게 하시고 유월하고 넘어가셔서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된 절기가 유월절 아닙니까?
길갈에서 여리고성 전투하기 전에 유월절을 성대하게 치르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오늘도 함께 부활하여 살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오늘 이 예배가 유월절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날마다 유월절을 지킨 거예요. 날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노라. 그리고 두 번째 길갈에서 또 한 일이 뭐예요? 할례를 행하죠. 여러분, 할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언약을 맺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인생이 내 것이 아닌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주님의 뜻 앞에 순종하며 부복하며 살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서 약속의 징표로 할례를 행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길갈에서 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만나가 그치게 됩니다. 40년 동안 농사 한번 짓지 않고도 굶어 죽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만나가 그치게 되고, 이제는 약속의 땅에 들어왔으니 이제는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제 여리고성 앞에서 이제 가나안 성읍을 정복하면서 그곳에서 정착을 하고 농사를 짓고 목축을 하고 이제는 니네가 니네 힘으로 살아라. 그러나 그 힘이 우리의 힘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햇빛을 비춰주시고 오늘도 비를 내려주시고 오늘도 수분을 공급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먹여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땀을 흘리며 노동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이 세 가지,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키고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만나가 그치는 역사가 길갈에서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길갈 하면 이스라엘 12지파는 무엇을 생각하게 돼요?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내가 승리할 수밖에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내 인생과 우리 집안과 우리 민족과 우리나라를 책임지신다 라는 것을 reminding하게 하는 장소가 길갈이에요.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까지 올라와서 하신 말씀이 뭐라고 얘기해요? 네가 어찌하여 왜 이렇게 하였느냐 라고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김이 어딘가 봤더니 그 밑에 도움말을 보시면은 보김, 통곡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베델과 실로 사이의 어느 한 지역 명칭이다.
그러니까 베델과 실로 사이에서, 베델, 실로 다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중심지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곳 아닙니까? 그런데 그 어디쯤에서 보김이 무슨 뜻이냐? 오늘 본문 4절부터 5절 보십시오. 4절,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말씀을 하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하매 그 베델과 실로 사이의 어디쯤에서 백성들이 마음에 찔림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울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집안이 이런 은혜를 받고 나의 인생에 이런 은혜가 있었고 우리 온리교회가 이런 은혜가 있었는데 하나님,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는 그 말씀 앞에 눈물밖에 나올 것이 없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고 베델과 실로 사이 그 어디쯤에서 거기서 통곡하고 운 거예요. 그러니까 5절 말씀에 뭐예요? 그러므로 그곳의 이름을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여러분, 이 제사는 회개 예배와 회개 기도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어떠한 언약이 있었어요? 먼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는지 오늘 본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절 말씀 하반절에 보십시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이게 뭐예요? 우리로 얘기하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서, 내가 너를 만세전부터 예정하고 내가 너를 구별하여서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의 신부로 삼았고 내가 너로 하여금 나를 믿게 하였는데, 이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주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1절 하반절 다시 보십시오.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향한 당신의 약속을 저버리거나 어기신 적이 없으세요. 동의하시면 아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여러분, 그 확신이 있으신 분만 믿으시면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한 번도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당신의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어요. 이 두 가지 은혜, 나를 세상에서 끌어내주셔서 출애굽해 주셔서 나를 예정하시고 택정하시고 주님의 백성 삼으시고 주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리스도의 신부 삼으신 은혜, 그리고 한 번도 나를 향한 주님의 약속을 어기지 않으신 은혜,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은혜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했어요? 2절 보십시오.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하나님이 들어가면 다 진멸해라. 언약 맺지 말아라. 다 헐어라. 타협하지 말아라. 분명히 끊을 건 끊어라 얘기하셨는데, 우리는 직장생활하면서 경제활동하면서 돈 문제로, 인간관계로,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타협하고 적당히 이 정도는 괜찮겠지, 자기 생각으로, 자기 방법으로.
그리고 두 번째 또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이 뭡니까? 2절 중반절 보십시오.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적당히 타협하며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지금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만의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오늘날 저와 우리의 이야기입니까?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시겠다라고 얘기해요. 3절 말씀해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어제 본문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리고 쫓아낼 수 있는 힘이 있어도 쫓아내지 않았어요. 왜요? 그들을 종 삼고 노예 삼으니까 자신의 삶이 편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얘기하셔요? 하나님이 쫓아내지 않으시겠다고 이야기하셔요. 이건 심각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3절 중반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너희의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다. 옆구리 가시 동그라미. 그리고 고다음 9절 보십시오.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올무 동그라미. 여러분 큐티책 38페이지 보시면은 그 두 번째 paragraph 보시면은 가시와 올무가 되리라 밑에 적용 질문 한번 자기 자신에게 던져보셔요. 현재 나에게 찾아온 징계의 사건이 있다면 무엇인가? 나는 이 일로 정말 진정으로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가? 아니면 후회의 눈물만 흘리는가? 혹시 지금 나에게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올무가 되는 것들이 있다면 무엇인지 옆에 묵상하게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단호하고 철저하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하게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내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6절 이하로 6절에서부터 한번 보십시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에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7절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거기 줄치세요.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여기 모든 큰 일, 어떤 일들이 있겠어요? 만나가 위에서 내리고 홍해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터지고 불뱀이 놋뱀이 되고 여호수아 시대 때 해야 멈추어라니까 해가 멈추고, 이런 모든 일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걸 눈으로 다 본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 사람들이 산 날 동안만 여호와를 섬기고, 8절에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었으니 9절에 여기 여기에 장사하였는데 문제는 10절이에요. 10절 말씀 보시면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조상으로 돌아갔어요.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 사람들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문제는 그 다음 9절 보십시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 여기 다음 세대를 다음 세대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다른 세대라고 얘기해요. 다른 세대는 첫 번째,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두 번째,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도 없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능력이 있으신지, 하나님이 오늘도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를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사사기 전체 내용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를 이 한 구절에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그런 복선과 같은 문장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에게 옆구리 가시와 올무가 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해야 될, 지금도 타협하고 있는 죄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못하고 있을 때 어쩌면 내 자녀 세대 그리고 온리교회 다음 세대들은 다음 세대가 아니라 다른 세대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무거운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온리교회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심을 분명히 믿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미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삶임을 믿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에 나의 삶이 우리 다음 세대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누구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시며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 나타내 보여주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쩌면 오늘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시면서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이 말씀이 지금 나에게 하신 말씀은 아닙니까? 우리 안에 올무와 우리 안에 옆구리에 가시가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분명하게 떨쳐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가 현재 타협하고 있는 것, 적당히 용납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철저히 십자가 앞에 못 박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날마다 사도 바울이 나는 죽었습니다 고백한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유월절의 역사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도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축적됨으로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주님을 닮아가고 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와 몸부림과 회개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응답될 지어다, 응답될 지어다, 응답되게 될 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